자, 우리 이렇게 세모 치고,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갑시다. 자, 우리 what is unusual, 이상한 것, 특이한 것 이렇게 하면 되고, 뭐에 대해서 얘들아?
저널리즘.
어, 저널리즘이라고 돼 있는데 우리 저널리즘이라는 단어는 우리 배경 지식으로 알아가야 될 단어라고 볼게. 저널리즘이라고 지금 아마 해석돼 있을 텐데 얘들아, 우리 저널리즘 뭐지? 어, 어떤 직업군 얘기하는 거야? 우리 프로페셔널 직업인데?
기자.
어, 우리 언론인, 그지? 기자 같은 사람들 얘기하는 거. 그래서 우리 되게 많이 나오는 소재니까 익숙하게 기억해 놓으셔야 되고, 그지? 자, 이런 언론인 저널리즘에 대해서 직업으로서 이 저, 이거에 대해서 이상한 게 뭐냐면, 자, 우리 lack 부족인데 뭐가 부족하대?
의존성.
어, 우리 독립성의 부족. 반대 반대, 그지?
아, 예.
의존성이라고 통 이거 이걸 합쳐버리면 아까 은성이 대답해 준 게 되는데 독립성이 어떻다?
주
부족하다는 게 지금 그게 주제. 자, 그래서 이론적으로 자, 우리 practitioner, 아, 뭐래? Practitioner?
전문가.
전문가.
어, 전문가, 실행을 직접 하는 사람들을 실무, 실무자들, 전문가들인데, 자, 더 전통적인 직업에 있어서 전문가들, 뭐 같은 사람들이더라 우리?
전문가. 의학.
어, 의학이라든지 clergy 뭐래더라?
성직자.
어, 성직자 이런 사람들. 이게 이제 옛날부터 있었던 직업들인데, 요런 사람들이 자, 가지고 있대. 뭘 가지고 있다 얘들아? 우리 mean S 붙어 있으니까 수단, 생산 수단을 가지고 있대. 어디에? 어디 가지고 있다?
네.
손이랑 머리에.
머리.
머리.
자기네들이 직접 일을 할 수 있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가지고 있었대. 자, 그러므로 따라서 자, don't have to work, 일할 필요가 없어. 뭘 위해서 얘들아 우리?
회사.
회사나 뭘 위해서?
고용주.
어, 고용주를 위해서 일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자, 그래서 그들은 자, 우리 주로 이끌어낸대. 그들의 수입을 어떻게 얘들아 우리 어떻게?
직접.
직접적으로 누구한테? 고객들이나 환자들한테 직접 한단 말이야.
환자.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 여기까지 끊고, 음. 자, 세모 치고, 자, 전문가들이 뭐 가지고 있대? 게다가 전문가들이 뭐 가지고 있다?
전문 지식.
어, 지식 가지고 있어. 그래서 고객들은 자, 우리 뭐 해야 되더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의존.
의존해야 돼, 그들한테. 그들한테. 자, 우리 이제 여기 짝대기 두 개. 여기까지 얘기했어. 자, 우리 여기까지 누구 얘기?
전문가.
어, 전문가들의 특징에 대해서 정리를 한 거. 그러니까 우리 정리하면 우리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생산 수단을 어디 가지고 있다? 자기 머리나 손에 직접 가지고 있다는 거야.
머리나.
그러니까 뭐 할 필요가 없다? 회사나 고용주들을 위해, 사장님들 위해서 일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거.
없다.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것 때문에 또 뭐 할 수 있다? 수입을 직접 내가 받을 수 있어, 벌어들일 수 있다는 거. 전문가의 특징. 그 다음에 우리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고객들이 뭐 해야 돼? 그들한테 의존해야 된다는 거지.
그렇죠.
그지? 이런 특징 이제 지금 전문가라고 하는 거. 요거 때문에 우리 지금도 얘들아 우리 전문직들이 인기 되게 많잖아. 그지? 우리 뭐 메디컬 뭐 직종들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뭐 의사 변 아니 뭐 변호사 같은, 그지? 그런 거 뭐 인기 많은 이유가 지금 여기까지 정리가 돼 있는 거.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 언론인 얘기. 언론인들 뭐 가지고 있다?
지식.
지식 가지고 있는데, 근데 자, 본질적으로 뭐가 아니라 얘들아? 본질적으로 뭐가 아니다? 뭐 대답해줘?
이론 이론적.
이론적이지 않다. 자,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might argue that 주장할 수도 있어. 뭐라고 주장할 수 있냐면, 자, the public에서 얘들아 사람들이야. 사람들이 뭐 한다?
의존하는.
의존해. 누구한테 의존해?
언론 언론.
언론인들한테 의존을 한대. 무슨 방식으로? 같은 방식으로.
같은 방식.
환자가 의사한테 의존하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언론인들한테 의존을 한다는 거야. 쌤이 뭐 알고 싶어, 그지? 뭐 이번에 뭐 선거를 했는데 뭐, 뭐 뉴스를 했는데 막 나왔어. 알고 싶으면 나 그거 봐야 되잖아, 그지? 의존을 하긴 해. 자, 근데 자, 우리 이론적으로는 그렇지 않은데 우리 실제로 in practice 실제로는 언론인들은 자, 뭐 할 수 있어?
제공할 수
어, 제공할 수 있어. 봉사할 수 있어. 서비스 제공할 수 있다는 얘기하는 거 사람들한테. 자, 뭐 어떻게 해가지고 얘들아 어떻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만 할 수 있어?
일.
뉴스 조직에 뉴스 조직을 위해서 일함으로써만 사람들한테, 그지? 그런 것들을 제공할 수 있다는 거야. 뉴스 조직이 얘들아 뭔데? 뉴스 조직이 뭐지? 방송국이나 신문사 이런 거 있잖아. 그지? 그런 거에서 일을 해야지만 우리한테 얘들아 우리 기사나 뭐 뉴스 전달할 수 있잖아. 맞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반대되는 개념. 자, 근데 걔네들이 얘들아 우리 방금 말한 신문사, 방송국, 뉴스 조직이 뭐 해버릴 수 있어 얘들아?
해고할 수.
해고해버릴 수 있다는 거. 그지? 어떻게? 의지를 가지고. 마음에 안 들면 잘라버릴 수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아까 전문가들은 우리 비교적 애들 어땠어? 자유로워. 그지? 그러니까 나 회사 일을 뭐 일할 필요 없는데 이 언론인들은 지식을 갖고 있다는 데에서는 정- 공통점이 있지만 어떻게 해야 돼? 반드시 회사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는 거. 그지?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언론인들의 수입은 또 그 다음에 얘들아 수입은 어쩐데? 의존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의존하는 게 아니야 얘들아?
대중의.
대중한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어디에다 의존한다? 띄어쓰기 잘못됐다. On the com- employing news organization. 어디에 의존해야 돼? 고용하고 있는 뉴스 조직에다가 의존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월급 누가 줘 얘들아?
기관.
기자, 그지? 뉴스 뭐 이렇게 그 뭐 신문사나 방송국이 월급 주잖아, 그지? 거기다가 한다는 거. 자, 근데 거기가 얘들아 그 뉴스 조직은 자, 우리 derive from은 요렇게 해주면 돼, 요렇게. 그것의 대부분의 수입을 어디한테 바- 어디 어디로부터 얻는다 얘들아?
광고주.
어, 광고주로부터 얻는다는 거지. 그지? 우리 방송국에다가 우리 광고 해가지고 우리 얘들아 유튜브도 보면은 광고 받잖아. 그지? 그러니까 광고 주고 돈 받는데 우리 광고주가 예를 들어서 우리 어? 삼성이야.
삼성에서 막 우리 광고 얘들아 우리 한 회에 막 일억씩 막 광고 줬어. 그러니까 삼성에 대해서 우리 나쁜 얘기 막 자유롭게 할 수 있을까? 이제 된다고는 해. 쌤도 봤어, 그지? 그 막 이렇게 기자나 방송국 피디 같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유튜브 하는 거 봤는데 이제 본인들은 어, 자유롭게 할 수 있다고들 얘기하는데 우리가 뭐 할 수 있어? 의심을? 어 조금, 그지? 함부로 얘기 못 할 것 같잖아, 그지? 우리 광고 끊기면 어떡해? 돈 벌어야 돼. 오케이? 그래서 우리 공통점이랑 그 일반 전문직이랑 언론인의 공통점이랑 차이점들 정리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 단어 정리한 뭐다? 원래 문제였던 거? 뭐가 부족하다? 독립성이 부족하다.
저
그지? 특성으로 정리해보면 될 것 같아. 자, 우리 계속 얘들아 우리 서술형 같은 거 염두에 두고 공부해줘야 돼. 맞지? 쌤 아까 문제도 드렸지만 방금 얘기한 대로 쌤이 여기 여기 나눠줬는데 전문직의 특성이랑 언론인의 특성 있잖아, 그지? 공통점 아까 뭐였어? 둘 다 뭐는 가지고 있어? 어, 지식은 가지고 전문 지식은 가지고 있어. 근데 차이점이 이렇게 났었잖아, 그지? 그런 것들 직접 한국말로 쓸 수 있게끔까지 정리돼줘야 돼. 그치? 알면서 어, 알 것 같아 하고 대충 하지 말고 정리하는 것까지 우리 연습해볼게. 자, 사 번 갑시다. 사 번 애들 우리 아까 그 기출문제 봤지? 나중에 직접 풀어볼 거긴 한데 이런 식으로 문제 나왔었어. 그래서 작년 그 선배들이 이거 이, 지, 이 질문 사실 되게 별거 아니거든? 별거 아닌데 이해가 안 간다고 질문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우리 실제로 문제 나와가지고 되게 뭔가 도움 많이 받아가지고 맞췄던 것 같아. 그지? 그러니까 정리 잘하게. 오케이? 우리 뭐에 관해서 얘들아? 뭐에 관해서? 어, 기후에 관해서. 우리 대륙에, 대륙 얘들아, 우리 어떤 부분이야? 어떤, 어떤 부분? 합쳐서?
내부의
어, 내부 지역이니까 거기 뭐라 돼 있어?
내륙
어, 내륙 지역이라고 할게. 그지? 내륙 지역. 아, 우리 내륙 지역에서 기후에 관해서 산이 뭐 한다, 얘들아, 우리? Play a huge role. 무슨 역할을 한다?
건양
큰 역할을 한다. 뭐한테 있어서? 우리 moisture?
오.
어, 습기, 수분이잖아, 그지? 수분의 흐름을 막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한다. 뭐가?
네.
산이, 그지? 산이 원래 이게 빈칸 문제였잖아, 그지? 그래서 나머지는 예시고 흐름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이것에 대한 가장 큰 예시가 보여질 수 있는데 The West Coast of the United States, 미국의 애들 어디 따, 어디 따라서?
서울야.
서부 해안가를 따라서, 그지? 서부 해안가를 따라서 우리 보여질 수 있다는 거. 자, 쌤 이렇게 그림 그릴게. 이렇게 하고 이거 미국이라 하고 여기가 이제 서부 해안가, 그지? 우리 여기 얘들아 무슨 바다야? 뒤에 나올 건데. 음, 태평양, 그지? 태평양 있는 거. 여기 이제 우리 캘리포니아고 이제 엘에이 있는데 갈게. 자, 공기인데 얘들아, 우리 공기인데 어디를 따라서 어디를 따라서 움직이는 공기?
어디에서 온 거? 어, 태평양에서 온 공기.
태평양.
여기 그 공기는 근데 이게 어디로 가? 땅으로 가는 거. 그지? 이 공기가 보통 얘들아 가지고 있대. 뭐 가지고 있다?
많은 수분.
어, 많은 수분 가지고 있대. 그 안에. 이때 올 때, 그치? 바다에서 오니까 수분이 많은 거. 됐지? 자, 그래서 자, 세 번째. 이 어떤 공기 얘들아?
습한 공기.
어, 습한 공기가 땅을 따라서 이동을 할 때 그것은 마주한대. 뭐 얘들아?
어, 해안에.
Coast Range Mountain이랑 마주친대. 우리 이제 여기다가 쌤 이렇게 산, 산 이렇게 산 이렇게 있다고 할게. 그지? 요거를 다 이제 바람이 와가지고 만난다는 거. 그래서 자, 우리 공기가 무브 올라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산을 타고 넘어가. 우리 이제 공기가 와가지고 이렇게 넘어간다고 할게. 그지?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에서 그게 어떻게 된다 얘들아? 우리 어떻게 된다?
식기
식기 시작하고 그것이 cause. 자, 이거 뭐? 이거 뭔 뜻이래 얘들아? Precipitation.
강수.
음, 강수. 그지? 비 오는 거. 응? 유발을 한대. 어디 얘들아? 산에. 그거 뭐라 됐어 얘들아? 쌤도 모른다 나. 그거 뭐라 됐어?
이상.
풍상측이라고 돼 있어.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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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크게 그러니까 요렇게 올라가는 이 부분 얘기하는 거. 그지? 여기에 이제 뭐가 내린다 얘들아? 우리 뭐가 내린다?
비가 비가
어, 비 내린다 얘기하는 거. 자, 공기를 머금고, 아, 이게 습도를 머금고 와가지고 여기다 비를 내린다는 거. 자, 그래서 우리 공기가 이번에는 우리 공기가 어떻게? 산의 반대측, 그지? 반대측을 타고 내려오면 이제 이번에 이렇게 되는 거야. 맞죠? 크게 그리면 이렇게 되고 되는 건데 그걸 이제 뭐라고 부른대 얘들아? 우리 leeward side라는데 바람이 내려오는 데니까 풍하측이라고 돼 있지, 그지? 거기를 따라 타고 내려오면 그게 이제 어떻게 한다? 수분을 많은 걸 잃어버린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로
이제 비 내렸으니까 수분 이제 덜 있겠지, 그지? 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일 단계 끝났고. 그래서 공기가 얘들아 계속해서 이제 이제 산 넘어서 왔어. 원래는 조금 더 얘들아 우리 그 지도 크게 그려야 되는 쌤 이만큼은 그릴게, 그지? 자, 이제 타고 넘어왔어. 그게 그리고 그리고 나서 계속 움직이고, 자, 만나. 훨씬 더 높은 세라 네바다 마운틴이라는 데를 만난다. 여기 산 애들아 더 높은 거 이렇게 있는 거야. 그지? 어, 여기 이제 캘리포니아 지나가지고 산 만나고 산 타고 넘어가가지고 여기까지 갔어. 여기 네바다주로 이제 여기까지 갔어, 그지? 이 산 만났어. 그래가지고 얘들아 우리 이 두 번째 상승이 유발한대. 대부분의 자 남아있는 수분의 대부분이 뭐 하도록 한대 얘들아? 우리 뭐 하도록 해버린대? 공기에서 어, 빠져나오도록 만들어버린다.
빠져나오게.
그래서 자, 우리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 뭐 할 때쯤 그것이 이 얘들아 우리 두 번째 산 있죠, 그지? 시에라 네바다라는 두 번째 산의 요쪽 부분에 도달할 때쯤에 공기가 이제 어떻게 돼버린다? 극도로 건조하게 돼버린다. 우리 이제 봐, 여기도 얘들아 똑같이. 자, 이 산 만났어. 이 산 만나가지고 또 올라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될까? 또 비 내릴 거 아니야, 그지? 이제 두 번이나 비 내려버렸으니까 이제 그 공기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된다? 건조하게 돼버린다. 그래서 그 결과 자, 우리 네바다주의 대부분은 이제 뭐가 돼버린다? 어, 사막이 돼버려. 비 안 내리고 무슨 공기만 부니까?
건조한
어, 건조한 공기만 있으니까. 맞지? 그래서 쌤은 이거 작년에 동경 출제할 때 이제 순서별로 냈거든? 순서별로 냈는데 이제 보니까 이제 그 서술 용어 냈어. 일단 한번 써보게. 같이 워크북 할 때. 자, 하나가 할게. 오 번 갑시다. 자, 우리 단어 이렇게 좀 먼저 할게, 얘들아. 우리 impose A on B라고 하면 되는데 A를 B에다 얘들아 강요하다, 부과하다 뭐 이런 뜻이었어. 강요 많이 부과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원래 이게 빈칸 문제잖아, 그치? 우리는 이제 뭐 하고 있다, 얘들아? 자연에다가 자연에다 뭐 하고 있다? 우리 스스로를 강요하고 있다라는 게 원래 빈칸 문제였어. 근데 내용 나머지 중간에 있는 부분 다 예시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나오거든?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일치하는 부분 나왔고 가운데는 예시다라고 이제 쭉 보면 될 것 같아. 예시는 별로 해석 쉽지, 아, 뭐 어렵지 않으니까 볼게. 자, 그 다음에 대신인데 얘들아, 우리 the other way around가 그냥 통째로 무슨 뜻이래 보니까?
결국
음, 그 반대란 뜻이야, 얘들아. 이게 그냥 통째로 반대야. 반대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자연에다 강요하고 있다고 하는 거야. 됐지? 음. 그래서 아마도 아, 이걸 보는 가장 명확한 방식은 자, 우리 변화를 보는 거래. 뭐에 있어서 얘들아? 바이오마스 뭐에 있어서? 생물량에 있어서. 근데 우리 생물량 뭔지 모를까봐 설명해 주는 거. Total Worldwide Weight 뭐래? 전세계 총합 무게.
오케이.
그치? 하품하고 난리 났어. 자, 뭐해 얘들아, 뭐해?
의
포유류에. 자, 그래서 오래전에 자, 우리 인간들은 자, 아마도 합계 아마도 무게가 나갔어. 뭐만 나갔어 얘들아 우리?
삼분의
Two-thirds 하면 얘들아 우리 이게 분자고 뒤에 게 분모니까, 그지? 삼분의 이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치? 삼분의 이만큼만 나갔어. 뭐해 얘들아? 북미에 있는 바이슨 뭐래 얘들아?
열 수
어, 들소에 들소만큼의 삼분의 이만 무게가 나갔다는 거야. 됐지? 그럼 이게 무슨 의미야 얘들아? 인간이 어쨌다? 숫자가 옛날에는 적었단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북미 들소보다도 삼분의 이밖에 안 나갔다는 거잖아, 맞지? 자, 그 다음에 자, 덜 나갔어. 뭐보다 얘들아? 일하고 팔이니까 팔분의 일이야, 그지? 뭐야 얘들아? 아프리카 코끼리의 팔분의 일밖에 무게가 안 나갔다는 거.
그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건 무슨 얘기라고? 무슨 얘기라고? 사람은 적고 동물은 많았다는 얘기하는 거, 그지?
저가 음
그 얘기하는 거. 자, 근데 자, 우리 이제 산업시대로 왔어. 우리 인구가 이제 어떻게 돼버렸어 얘들아 우리?
증가했어요.
어, 폭발하고 이제 거꾸로 이제 반대되는 상황 폭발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코끼리랑 막 들소를 막 죽였어. 어떤 규모로 얘들아? Industrial scale 하면 얘들아 이제 산업의 규모인데 엄청난 규모로 죽였다는 거야. 그지? 뭐 우리 막 옛날 막 사진 보면은 막 이제 코끼리나 막 들소 뼈 막 이만큼 쌓아놓고 있는 거 있거든, 그지? 엄청 죽였어. 그 다음에 엄청난 숫자. 그래서 균형이 이제 얘네들 어떻게 됐다? 크게 그 결과 이제 바뀌었다는 얘기하는 거. 얘기 알겠지, 그지? 여기 옛날에는 많았는데 줄어들었다는 얘기하는 거. 그래서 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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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인간은 몇 배 얘들아 우리?
삼백오십 배.
어, 뭐해? 모든 들소에 삼백오십 배만큼 무게가 더 나가고, 그 다음에 아마도 어쩐다? 아유, 이 코끼리랑 들소를 합친 거에 삼백오십 배만큼 나간대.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얘들아 무게가 더 나간대. 열 배. 뭐해? 뭐해? 지구의 야생동물, 그지? 모든 야생동물의 무게를 합친 것보다 열 배가 더 나간다라고 했어. 자, 그리고 자, 우리가 만약에 뭐하면?
포함한다.
뭘 포함하지 얘들아 우리?
모든
어, 우리가 얘들아 우리 domesticate 얘들아 우리 돌 그 뭐라 하지? 가축으로 키우고 있는 거, 그지? 우리가 키우고 있는 모든 동물들을 더하면 우리 요런 것들 있지, 그지? 이런 것들을 더하면 우리 비교는 어떻게 된다 얘들아?
우스꽝.
어, 우스꽝스럽게 돼버린다. 그럼 뒤에 볼게. 자, 우리랑 우리가 키우는 동물들이 이제 represent한데, represent 뭔 뜻? 응?
대표.
음, 대표한데 나타낸대. 몇 퍼센트?
구십칠.
지구 동물의, 그지? 이 포유류 생물량의 구십칠 퍼센트가 돼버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것도 뭐? 이제 우리가 자연보다도, 그지? 우리가 어쩐다? 훨씬 더 어, 많다, 커졌다 얘기하는 거.
만.
그래서 이 비교는 나타낸대 얘들아. 중요한 점을 나타낸대. 자, 우리 뭐 대신에 얘들아? 환경에 의해서 제한되는 것 대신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게 지금 요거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어, 우리가 환경에 의해서 제한되는 것 대신에 우리는 뭐 하고 있다 얘들아? 우리 자연을 우리 and가 목적이야 얘들아. and 우리 목적에 맞게 뭐 하고 있다?
만들.
어, 변형하는 거, 그지? 만드는 것을 학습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같은 얘기고 빨간색이 요거다. 맞지? 그래서 쌤 같은 거 나는 이렇게 쌤 이거 작년에 낼 때는 동영 낼 때는 이거 요약문으로 냈거든. 요약문 내가지고 요거랑 요거랑 두 개 써가지고 빈칸 뚫어놓고 문제 냈던 거야. 맞지?